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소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해보는 컨텐츠인데요. 가방 추천해 드릴 거예요. 제가 지난 여름 수정 화장법에서 저는 가방에 이렇게 넣어 다녀요 라고 보여드렸었는데 가방이 더 눈에 들어온다, 나는 가방이 더 궁금하다 하는 댓글들이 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브랜드에서 선물 받은 가방들이 꽤 있어가지고 이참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미니백부터 아이패드 프로까지 넣을 수 있는 수납력 좋은 가방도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알키알카 브랜드 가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짜라짜라짜라짠. 너무 놓진 않아요? <laughs> 오브제 가방이에요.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저는 사실 첫눈에 반한 가방이거든요. 알키알카 가방을 여러 개 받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들었던 가방이 오브제 가방이에요. 얘는 사실 미니백이어가지고 뭐 많은 짐을 넣고 다니기 위한 그런 가방이 아니라 그 오브제라는 이름이 약간 인테리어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우리 룩 자체에도 오브제를 곁들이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약간 실용성보다는 예뻐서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이렇게 입구가 조금 좁아서 깊숙이는 들어가지만 손을 넣고 빼기는 살짝 불편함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자주 들고 다녔던 가방이고요. 짜잔! 제가 갖고 있는 컬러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화이트 컬러랑 탠 브라운 컬러예요. 화이트 컬러는 어떤 룩에 매치를 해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약간 컬러풀한 의상에도 잘 어울리고 무채색 의상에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화이트 의상이 진짜 많거든요. 화이트 의상이 정말 많아서 가방 같은 경우에는 조금 포인트로 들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온 색상이 이 탠 브라운 컬러예요. 제가 이 제품을 들고 성수동에 놀러 갔었는데 비가 올 수도 있다고 해서 우산을 챙겨서 갔어요. 이 3단 우산을 들고 다니다가 손에 들고 다니는 게 너무 귀찮아서 가방에 한번 넣어봤거든요. 완전 쏙 가려지진 않지만 요 정도? 요 정도까지는 들어가거든요. 생각보다는 수납력이 나쁘지 않아서 오, 괜찮았던 제품이에요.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우산도 들어가고 휴대폰도 들어가고요. 대신 깊숙이 넣어야 돼요. 그리고 쿠션, 립스틱, 지갑도 이렇게 넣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굉장히 수납력이 좋은데 입구가 좁아서 넣었다 뺐다는 게 살짝 힘든 가방이에요. 그래도 예쁘니까 봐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끈은 이렇게 늘리게 되면 크로스백으로 드실 수 있고 이렇게 두 줄로 하게 되면 숄더백으로 들 수 있어요. 어깨에 딱 맸을 때 허리 부분에 곡선이 딱 맞닿기 때문에 단단하게 모양이 잡혀 있지만 모서리에 팔꿈치가 찍히지 않아서 좀 편안하게 들 수 있는 가방입니다. 두 번째 알키알카 가방은 짜잔! 허쉬백이에요. 이 가방은 허쉬 초콜릿처럼 생겼다고 해서 허쉬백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복주리 형태의 가방이고 이렇게 자석으로 한 번 더 여닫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굉장히 넉넉한데 안쪽에 이너 백 지퍼로 되어 있고 또 작은 수납 공간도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실용성 면에서는 훨씬 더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가방 자체가 오브제 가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단한 가죽이었다면 얘는 굉장히 유연한 가죽이기 때문에 어떤 물건이든 넣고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에요. 여기에다가 똑같이 한번 넣어볼게요. 우산도 가로로 들어갈 만큼 굉장히 넉넉하거든요. 우산도 넣고 지갑도 넣고 쿠션도 넣고 립스틱도 넣고 휴대폰도 넣었는데 이만큼이나 공간이 남아요, 여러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자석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복주리처럼 해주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도 모양이 그대로 잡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밑에가 되게 단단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축 처지지 않는 게 좋은 가방이에요. 그리고 이 가방의 매력은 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중간 링에다가 뒷부분에 링 이렇게 해서 크로스 백팩 형태로 멜 수 있는 가방이에요. 이게 조금 귀엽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 끈을 빼가지고 옆에 고리 부분에 걸어주면 숄더백이 되는데 저는 평상시에는 이렇게 제일 많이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백팩보다는 이게 훨씬 더 편하고 스트랩이 너무 얇지 않아서 무게감도 줄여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끈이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얇은 형태로 끈이 하나가 더 들어있기 때문에 크로스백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달아서 크로스백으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방은 컬러가 세 가지인데 제가 세 가지 다 갖고 있거든요. 요건 제가 몇 번 들고 다녔어요, 여러분. 요거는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블랙 가방. 얘는 약간 밀크 카라멜 같은 컬러예요. 그래서 이렇게 허쉬백은 아이보리, 블랙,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하시는 컬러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이보리 컬러랑 블랙 컬러는 약간 휘뚜루마뚜루처럼 그냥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에요. 양도 많이 들어가고 가방도 가볍고 줄도 다양해서 그냥 편하게 쓸 수 있는 가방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세이모온도 가방이에요. 제가 세이모온도 가방 3월 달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진짜 세이모온도 가방은 뭔가 특별하면서도 데일리로 정말 잘 쓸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방이에요. 요효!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약간 세이모온도의 대표 컬러가 이 마젠타 컬러인 것 같아요. 핫핑크인데 이게 여러분 진짜 들고 다니기 어려울 것 같지만 이것만큼 많이 들고 다닌 가방이 없어요. 제가 무채색 옷을 입다 보니까 이 가방을 딱 들잖아요? 그러면 진짜 그 심심했던 룩이 화려하게 딱 바뀌고 포인트가 딱 살아나니까 훨씬 더 생기 있어 보이고 사람이 컬러풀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런 컬러풀한 가방은 여름에만 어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오히려 가을이나 겨울에 사람들의 의상이 더 칙칙해지잖아요. 그래서 모폴라티를 입거나 그냥 검정 색깔 자켓에다가 검정 색깔 코트에다가 이 가방 딱 하나 매면 가을, 겨울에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매치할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자석이 있는데 이렇게 열고 한 번 더 이렇게 열면 입구가 나와요. 근데 세이모온도는 안에 뭐 이너백이나 주머니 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건 다 특징인 것 같아요. 한번 넣어볼게요, 여러분. 3단 우산 들어가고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거는 다 넣을 수 있어요. 쿠션, 휴대폰, 지갑, 립스틱까지 넣어서 이렇게 하면 그대로 각이 유지가 됩니다. 여기도 아랫부분이 되게 단단하게 있고 여기 윗부분 뚜껑 자체가 모양을 싹 잡아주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넣어도 이 뿔백의 아름다운 곡선이 유지가 된다는 게 아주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 이 손잡이도 되게 다양하게 바꿀 수 있거든요. 그거는 세이모온도 가방 다 소개한 다음에 한 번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가방은 짜잔! 귀엽죠, 여러분? 저 이것도 진짜 많이 들고 다녔어요. 이렇게 그냥 매면 순식간에 힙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가방이에요. 얘는 이렇게 벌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약간 육각형으로 벌려지거든요. 이렇게 닫혀요. 그리고 손잡이나 모양 자체가 다른 일반 가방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가방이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또 이렇게 컬러풀한 가방이 예쁜데 나는 쉽게 못 멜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난하지만 디자인이 또 예쁜 가방을 가지고 왔어요. 짜잔! 요거는 제가 정말 주구장창 들고 다녔던 에그백이고요. 요거는 플립백이에요. 이 두 가지 가방은 진짜 보부상 가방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수납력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먼저 요 에그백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제주도 여행 갈 때 3박 4일 내내 들고 다니고 놀러 갈 때도 진짜 자주 들고 다녔던 가방인데 생각보다 수납력이 너무 좋아요. 판판하게 가방을 딱 잡아주고 이렇게 열리거든요. 진짜 그 복주머니 형태예요. 근데 안에 공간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가방은 진짜 수납력이 좋기 때문에 제가 브이로그 촬영할 때 많이 들고 다녔던 가방이에요. 이게 카메라랑 삼각대거든요. 이것도 그냥 들어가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접지도 않았는데 그냥 싹 들어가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접잖아요. 그러면 카메라를 넣었는데도 공간이 진짜 많이 남았어요. 카메라랑 삼각대 넣고 우산 그냥 쏙 들어갑니다. 쏙. 지갑 넣고 휴대폰 넣고 쿠션 넣고 립스틱 넣고 그래도 아직 반 정도밖에 안 찼어요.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데 그냥 딱 닫았을 때는 별게 없는 것처럼 모양이 되게 슬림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보부상 가방이 너무 크면 조금 무거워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진짜 많이 들어가는데도 이렇게 날씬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휘뚜루마뚜루 어떤 룩에도 잘 매치가 되고 어떤 제품이든 마음 편하게 담을 수 있는 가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만약에 세이모온도 가방 중에서 딱 하나만 써야 한다 하면 요 가방 쓸 거예요. 진짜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 부분에 구멍이 3개가 이렇게 뻥뻥뻥 있는데 이렇게 있으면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요. 얘로 끈 길이 조절이 가능해요. 지금은 숄더백 사이즈로 있는 거고 아랫부분에 달아주면 크로스백으로 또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활용도까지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이거 진짜 적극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이 플립백 같은 경우에는 끈이 얇은 체인으로 이렇게 돼서 크로스백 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끈은 교체시킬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마지막에 알려드린다고 했던 게 이 가방을 소개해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 가방은 제가 들고 다니는 분들을 꽤 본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심플하잖아요. 심플하고 굉장히 가벼워요. 가방 자체는 굉장히 가벼운데 체인의 무게가 살짝 있는 편입니다. 이렇게 열면 그냥 얘는 보기에도 많이 들어갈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진짜 보부상들이 뭐 책이나 다이어리 이런 것도 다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에요. 근데 이 가방은 짜잔! 제가 이렇게 더 많이 사용하거든요. 요 슬림 라인은 자주 사용하진 않고 이렇게 볼드한 체인으로 해서 숄더백으로 자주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요 체인은 따로 구매하실 수 있고 요 체인을 어떤 가방에든 다 매치할 수 있어요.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에그백에다가도 요 체인을 이렇게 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이모온도는 액세서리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하나의 가방도 좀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뿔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들고 다니면 숄더백이잖아요. 근데 이게 액세서리가 이렇게 체인이 두 개가 있는 게 세트거든요. 이 꽃도 세이모온도에서 파는 액세서리인데 어떻게 쓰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한쪽에만 체인을 달게 되면 조금 긴 숄더백으로 쓸 수 있어요. 이것만으로도 포인트가 하나 더 살기 때문에 조금 더 다른 느낌으로 쓸 수 있고요. 양쪽에다가 달았을 때는 크로스백으로 쓸 수 있는 가방이에요. 내 가방을 내가 꾸미는 느낌으로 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 세 번째 브랜드는 디어니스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제가 아이패드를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을 찾다가 알게 된 가방인데 미니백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얘도 이렇게 다 더스트백에 담겨져 있고 짜잔! 요거 되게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얘는 그냥 기본템이에요. 사이즈도 필요한 물건만 넣어서 다닐 수 있는 사이즈고 체인으로 끈 조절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의 취향을 잘 모를 때 가방을 선물하고 싶다 하면 이 가방을 선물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될 만큼 되게 무난무난하고 뭐 결혼식장을 갈 때 들어도 되고 회사 갈 때 들어도 되고 학교 갈 때 들어도 되고 어디서든 쉽게 매치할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이것도 어깨에 딱 맸을 때 허리 부분에 싹 감싸주는 라인으로 나와 있고요. 가방을 딱 오픈하면 이렇게 아코디언처럼 살짝 열리거든요. 그리고 안에 이너백도 지퍼로 하나 되어 있고 작은 주머니까지도 이렇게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작은 가방인데도 있을 건 다 있는 가방이에요. 가죽도 되게 단단한 제형이어서 모양도 흐트러질 염려가 없어서 되게 좋은 가방이에요. 근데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체인이 무게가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가방의 포인트가 체인이기 때문에 그 체인의 무게는 견뎌내야 하는 가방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디어니스의 두 번째 가방. 짜잔! 모양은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페블백이랑 같은 모양인데 크기가 굉장히 빅 사이즈로 바뀌고 손잡이 부분이 체인이 아니라 가죽이거든요. 그래서 무게가 굉장히 가벼운 편이에요. 미니백보다 훨씬 더 가벼운 가방이에요. 그리고 똑같이 아코디언처럼 쉽게 열리는 제품인데 안에 이너백도 같이 들어있고 주머니는 두 칸으로 나눠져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에는 아이패드가 들어가요, 여러분. 제가 아이패드가 기본 사이즈랑 아이패드 프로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아이패드 프로가 12.9인치거든요. 그래서 큰 사이즈의 아이패드 프로는 안 들어가는데 기본 아이패드는 쏙 하고 들어가요. 그래서 이 가방은 진짜 태블릿 갖고 다니시는 분들께 너무 추천해드릴 수 있는 가방이고 얘는 딱 봐도 어디든 매치하기 편한 가방이지 않나요, 여러분? 각도 단단하게 잡혀있지 컬러도 아이보리여가지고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고 가죽도 되게 탄탄한 가죽이에요. 긁힘도 많이 안 생기는 가죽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부분 있죠? 이게 금을 도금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변색될 일도 없는 제품입니다. 디자이너 가방인데 10만 원대라는 거는 너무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아이패드까지 다 들어가는 제품이니까 저는 이 가방은 진짜 좀 적극 추천해드릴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요, 이름이 노테백이에요. 노트북 태블릿 백. <laughs> 이름답게 사이즈가 굉장히 큰 가방이에요. 이렇게 단단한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요. 밑에도 진짜 단단한 가방이어서 무거운 가방이 축 늘어지면 훨씬 더 무겁게 느껴지는 거 아시죠? 근데 이 가방은 단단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무게를 줄일 수 있지만 가방 자체가 사실 조금 무거워요. 이게 천으로 만든 백팩, 천으로 만든 에코백 당연히 가벼운데 모든 면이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고 이 중간중간에 디테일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가방 자체의 무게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가방을 열어보면 태블릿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아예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백팩에 노트북 넣는 공간이 있듯이 여기에도 태블릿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마우스가 들어가는 부분이랑 뭐 또 카드 지갑 넣을 수 있게 얇은 주머니가 있고 그 앞에 이너 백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 앞쪽에 보시면 이 칸도 있는데요. 이거는 블루투스 키보드 넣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얘는 진짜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들고 다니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가방입니다. 여기 부분도 자석으로 되어 있고 자석 부분도 이렇게 싹 가려놨거든요. 이런 디테일함이 되게 인상 깊은 가방이에요. 근데 현실적으로 노트북이나 태블릿 PC에 또 다른 뭐 서류들, 마우스, 키보드까지 넣게 되면 가방이 상당히 무거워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차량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깔끔한 가방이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해드려요. 백팩을 메거나 천으로 된 노트북 가방이 뭔가 내가 입는 오피스 룩이랑 잘 안 어울릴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 가방 자체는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되기 때문에 오피스 룩이랑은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무게가 살짝 있기 때문에 차량이 있는 프리랜서, 차량이 있는 직장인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가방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알키알카, 세이몬도, 디어니스 가방 모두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도 처음 해보는 컨텐츠여가지고 조금 미숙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기대하는 게 이런 가방 추천템이 아닐 수도 있지만 또 궁금하다고 하시니까 알려드려야죠. <laughs> 다양한 컨텐츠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로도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컨텐츠나 오늘 컨텐츠가 어땠는지 <laughs> 피드백 남겨주시면 제가 또 참고해서 계속해서 좋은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